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카이텍 봄학기 중이 베타반 설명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에 대한 소개는 화면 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카이텍 수학은 책으로 가르치고 따뜻하지만 독하게 관리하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베타반 같은 경우는 본 수업 시간이 월요일, 금요일 오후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진행을 합니다. 클리닉 시간은 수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열 시까지 중에서 학생이 가능한 시간에 와서 클리닉 수업을 하면 되고요. 혹시 이 시간에 되지 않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과 협의를 해가지고 가능한 시간에 수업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조교 선생님, 관리 선생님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기본교재, 심화교재는 개념원리 센, 그리고 최고득점 수학, 일품 수학을 기준으로 해서 진도를 나갑니다. 중 이 다시 일 내신 심화 교재는 저희 카이텍 수학에서 직접 제작한 내신 알파와 베타 교재를 활용해서 심화 문제를 대비하겠습니다. 관리 체계는 학생별 수업 프로파일을 기준으로 해서 진행을 합니다. 기본 진도는 삼 학년 일 학기 개념 및 원리를 어, 정확하게 이해하고요. 심화 및 응용에 대한 어, 적응력을 높이게 됩니다. 그리고 내신에서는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백 점을 목표로 해서 진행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학년 일 학기 어, 교재는 중 삼 다시 일 교재로 개념서와 유형서를 정하고요. 최고 득점 수학과 일품을 이용해서 심화 과정을 들어갑니다. 카이텍 수학 내신 알파와 베타를 이용해서 내신 준비를 완성하겠습니다. 저희 반은 처음에 오자마자 개인별 수업 프로파일을 작성을 하고요. 질문을 선생님이 확인하고 과제 검사를 하겠죠. 질문에 대한 어, 해제를 하고 분석을 합니다. 관리 선생님은 어, 학생이 제출한 질문에 대한 오답 노트를 제작을 하게 되겠죠. 이 교시에는 어, 개념에 대한 그런 유형 설명 및 분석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이제 집중적으로 진도를 나가게 되는데요. 한 오십 분 동안 진도를 나가고 개념에 대해서 유형 문제들을 풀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관리 선생님은 이때 미이행 과제에 대한 보강을 안내하게 됩니다. 삼 교시에는 어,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이 테스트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개념에 대해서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삼십오 분 정도의 시간 안에 이렇게 풀이를 하게 됩니다. 관리 선생님은 오답 테스트지를 만든 것을 배부하게 되고요. 우리 친구들이 모르는 그런 문제들이나 어, 테스트에서 틀렸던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주고 풀어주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학생별 수업 프로파일 관리가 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처음에 교실에 들어왔을 때 이 프로파일을 가지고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이 표에는 학생들이 지난 과제에서 틀렸던 문제를 다시 풀 때 막혔던 문제나 혹은 처음부터 몰랐던 그런 문제에 대해서 과제 질문 번호를 적게 됩니다. 선생님은 학생이 지난 과제로 오답 노트를 한 부분에 대해서 잘 해왔는지 안 해왔는지를 검사를 하게 되고요. 도장을 찍게 됩니다. 옆에는 일일 테스트 오답 번호라고 해서 당일에 쳐야 되는 테스트가 있죠. 그 테스트에서 틀린 문제를 일일 테스트 오답 번호에다가 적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 미이행 과제 번호 같은 경우는 그 학생이 혹시나 어, 과제를 하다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적게 되는데 클리닉 시간을 이용해서 해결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 이제 매일매일 오답 노트를 직접 관리를 하게 됩니다. 과제에서 풀이했던 부분에 모르는 부분 있죠. 그 모르는 문제와 어, 비슷한 유형이 나오거나 아니면 똑같은 문제가 다시 한 번 더 반복 출제돼서 오답 노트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러면 복습의 그런 부분들도 같이 해소가 되는 거죠. 네, 중이 베타반 강의 계획표는 먼저 중삼 일 학기 과정을 참수식 구하기까지 어, 마무리하고 내신 대비로 해서 심화 과정이 들어갑니다. 이 심화 과정은 육 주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신 심화와 같이 더불어서 우리 친구들이 쳐야 되는 첫 시험인 중간고사를 대비하게 되는 거예요. 이 시험이 끝난 다음에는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에 대한 대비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향후 커리큘럼 같은 경우는 봄학기부터 지금 여름학기, 가을학기, 겨울학기 순으로 계획을 잡아봤습니다. 일단 중삼 일 학기 기본 과정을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중이 심화와 내신 심화를 통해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대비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름학기에는 중삼 학년 이 학기 기본 과정이 이제 들어가겠죠. 그래서 두 달 동안에 집중적으로 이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기본 과정을 마무리하고, 그다음에 가을 학기에서는 다시 내신 대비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겨울 학기에서는 이제 고등수학 상으로 넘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고등수학에 대한 선행 과정이 시작되겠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수강 유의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중학교 삼 학년 이제 기본 과정에 대한 유의해야 되는 점이 가장 어려운 단원이 이 차 함수라고 느끼게 되거든요. 전에 배웠던 인수분해나 혹은 이 차 방정식이나 같이 접목해서 풀어야 되는 부분도 있고, 학생들이 그래프 그리는 부분들을 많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그래프와 연결해서 풀어야 되는 부분이므로 가장 어렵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잘 유의해서 푸는 게 중요하겠죠. 새로운 개념 및 공식에 대한 이해와 적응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업과 과제와 그리고 오답노트를 이용해서 진도, 적용, 복습의 삼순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어, 이 순환 과정을 통해서 수업에서 받았던 부분에 대한 활용할 수 있는 힘을 기르게 되는 거예요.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내신 부분에서는 처음 치르는 시험이기 때문에 그 중등수학에 대한 자신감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요. 처음에 나오는 점수가 중요하죠. 점수를 잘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저희 카이텍 수학학원에서 준비한 그 과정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대치나 분당의 그런 기출 문제들이 킬러 문제로 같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원만하게 이제 풀이하기 위해서는 반복해서 푸는 양치기보다는 자기 능력보다 조금 더 높은 난이도의 문제들을 도전하면서 어, 풀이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카이텍 수학학원의 내신 대비인 알파와 베타를 통해서 충분히 연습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심화 및 응용 문제 풀이가 중요하고요. 어, 중학교 수학에서의 심화 문항에 대한 그런 적응력은 어, 우리 고등수학에서 수능 및 모의고사로 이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계속 강조를 해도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중학교 이 학년 어, 베타반 어, 우리 친구들이 어, 봄학기 새로운 시작을 하면서 잘 적응하고 첫 시험에서도 어, 우리 성공할 수 있도록 저나 카이텍 수학학원에서 정말 열심히 지도하고 열심히 지원하고 가르칠 테니까 부모님이나 우리 학생들은 저희 믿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이 베타반 설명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